상승할 수 있을지 알아보는 장입니다. 저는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최대 경제지죠. 경제지에서 2008년, 2009년 화학과 에너지 부문에서 아시아 3등을 두 번 한 애널리스트 출신이고요. 한국에 있는 조선일보에서 약 1000명의 애널리스트 중에서 투자자문 수익률에서 1등한 애널리스트 출신입니다. 오늘 장을 분석을 해보면은, 기업은 제가 볼 때는, 오늘 장을 분석을 해보면 오늘 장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죠, 제법. 그렇지만 저는 이제 valuation 자체로 보면은 엔비디아라든지 TSMC에 비해서 저는 저평가됐다 보거든요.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소 주력 기기를 제작을 하는 업체잖아요. 업체고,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AI를 sovereign AI, 우리나라 자국 내 AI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유망주로 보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전력기기 같은 경우는 거기에 이제 전기를 공급하는 그런 변압기, 차단기를 이제 제작하는 업체들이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이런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현재 향후 미래는 AI가 주도를 합니다. 그죠? AI가 주도를 하려면 꼭 필요한 게 뭡니까? GPU가 필요한데 GPU는 엔비디아가 만듭니다. 그죠? 만들어서 공급하는데 그걸 생산해주는 업체는 TSMC, 그 다음에 HBM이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간과 좀 이렇게 놓치고 있는 분야, 크게 놓치고 있는 분야가 뭐냐면은 이게 전기를 먹는 하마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면 전력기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뭐냐면은 전기를 누가 생산할 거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다 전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잖아요. 그죠? 전기를 줘야 AI가 돌아가고, 그죠? 근데 이제 전기를 수송하려고 변압기 차단기가 필요한, 전선이 필요한 그런 구조잖아요. 그죠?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 주력 기기, 주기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제가 볼 때는, 전력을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전력을 생산하는 기업. 그런데 그걸 이제 미국에는 어디를 뭐라고 하겠다는 겁니까? 물론 7년 뒤에 있는 원자력이나 SMR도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LNG 발전소하고 석탄 발전소를 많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NexteraEnergy가 지금 이제 그 사상 최고치를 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NexteraEnergy 같은 기업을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어디서 하냐면은, 저는 유료 전략 등급을 좀 만들어서 저도 돈을 많이 벌어야 이 서비스를 잘 해드릴 거 아닙니까? 거기에 일요일 정도까지 공개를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